자, 오늘은 이제 이온 가루에 대한 건데 상점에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 이온의 상점이 있죠. 그러면은 이 가루를 통해 가지고 구매 가능한 품목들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물품들은 엄청 많지만 간단하게 분류를 하면은 이 이온의 신기한 소환서, 그 다음에 영웅들의 경험치를 올려주는 빨간 물약, 그 다음에 포탈몬스터의 경험치를 올려주는 파란색 물약, 그리고 진화에 필요한 광채 두 가지가 있죠. 하지만 영웅급과 전설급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등급의 광채는 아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추출 도구인데 이거는 이제 모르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장착한 3성과 4성의 에테르 장비를 추출하는데 필요한 도구라고 합니다. 저게 있게 되면은 장착한 장비를 분해시키지 않아도 바로바로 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추출이 있죠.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 장비를 추출 장비를 사용해가지고 골드를 해가지고 가방에 그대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른 영웅한테 바로 또 줄 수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오늘 할 거는 여기서 이제 어떤 거를 구매해야지 좋을지에 대한 건데, 이제 오픈 초부터 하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가루가 꽤 많이 쌓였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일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 이 일반 추출 도구만 하나만 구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고민이 생겼어요. 이 광채를 많이 사가지고 최상급 광채를 만들어서 영웅 진화를 시킬 것이냐, 안 그러면은 이 소환서를 구매해가지고 소환을 할 것이냐, 여기서 이제 구매가 갈릴 텐데 물약들이야 솔직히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라지 등급의 5개를 400가루를 주고 사도 그렇게 많이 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채 아니면은 소환서, 그나마 조금 이제 미뤄도 이 추출 도구겠죠. 왜냐면 나중에 이제 5성과 6성을 많이 낄 거기 때문에 분해를 시키려면은 얘를 좀 미리미리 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이 중급 진화 광채가 있죠. 제가 지금 9,000원 있지만 편의상 8,000개로 계산을 해볼게요. 8,000개로 계산을 해보면은 중급 진화 광채를 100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100개로 얼마만큼이 교환 가능하느냐, 자, 보시면은 여기 진화에 보시면 되겠죠. 상급 진화의 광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중급 진화의 광채가 10개가 필요합니다. 아까 저희가 8,000 가루를 써가지고 100개를 얻을 수 있었죠. 그러면은 이 상급 진화의 광채를 10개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최상급에는 몇 개가 필요하느냐? 상급 진화의 광채가 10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까 만든 거는 얘가 10개였죠. 그럼 결국에는 만들 수 있는 최상급 진화의 광채는 한 개밖에 안 돼요. 제가 지금 9,000 가루가 했지만 편의상 지금 8,000 가루로 계산했기 때문에 겨우 지금 한 개밖에 만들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를 소환서로 구매하게 된다면은 보시면은 8,000이니까 20장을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은 5마리씩 총 뽑기를 해가지고 4번이 가능한 건데, 그러면은 20마리의 영웅이 획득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중복되는 게 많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초월 재료를 모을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전설 등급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소환서로 바꾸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이게 참 고민인 게 보시면은 아까 추출도구 있었죠. 추출도구야 3, 4성은 싸니까 괜찮은데 이 5, 6성이 문제예요. 5, 6성 같은 것도 나중에 분명히 빼가지고 사용을 할 그게 생길 거란 말이죠. 근데 300이라는 가루가 들기 때문에 꽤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일단은 소환서가 더 먼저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일단은 순위를 매긴 게 소환서가 1순위, 그 다음에는 오히려 광채보다도 차라리 추출 도구가 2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광채나 파란색 물약, 빨간색 물약은 똑같이 3순위로 다 고만고만한 순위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 소환서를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보죠. 9,000까지는 다 안 쓰고 한 8,000만 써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20장을 한번 해봅시다. 어차피 구매 제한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장씩 구매를 해가지고 20번 뽑기를 한번 진행해보면 돼요. 안 그러면 그냥 10번만 뽑을까? 10번만 뽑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10번만 뽑을까요 그냥? 10번만 뽑아보죠. 어차피 많이 뽑는다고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20번 아니고 10번만 뽑시다. 이게 막상 또 하려니까 조금 그러긴 하네요. 자, 그래도 뽑기는 5번씩 진행을 해봐야겠죠. 자, 이온 뽑기는 지금 제가 지금 처음 진행을 해봐요. 처음 진행해보기 때문에 여기서 딱 전설이 나와주면야 바로 또 10번 뽑기가 더 진행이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아마 또 뽑기가 안 되겠죠. 자, 리틀 쉐이크, 레틀 쉐이크. 또 고급? 여기도 고급이 더 잘 나오려나? 그릴라 드릴라. 그 다음에 아오, 뭐지 이건? 카붐. 고급이 이렇게 쭈루룩 나온, 오반데. 역시 이거, 이거 20장 안 사기 잘했네요. 이거, 5개가 다 고급이 나온다고? 이거는 아닌데. 아니. 이거 거의 우정 뽑기랑 거의 다를 게 없는데, 지금. 오케이. 이번에 희귀는 나왔어요. 7은 어차피 돌파가 다 된 상태고. 오케이. 이번에 다 희귀 나오나? 이번에 뭐 나올라나? 이그니터. 이그니터도 좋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올라나? 또 고급. 영웅 등급도 안 나오나? 이거 진짜 나오는 그 상태가 우정뽑기랑 거의 지금 다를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진짜 구매해야 될까 싶네요. 마지막은 구스토가 나왔고, 20장 구매하지 않기를 잘했네요. 이거 잘했다 이거. 20장 구매했으면 진짜 이거 그냥 후회할 뻔했네. 차라리 진짜 그냥 아껴놨다가 추출 도구나 바꾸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진짜 급할 때, 이 명예상점에 쓰기 싫을 때 광채라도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와, 이거 뽑기 상태가 영 아니네 이거. 원래 영웅 등급도 원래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우정 뽑기랑은 지금 거의 다를 게 없는 상태로 나와가지고 어우 좀 그래요. 자, 프리미엄 뽑기도 한번 해보죠. 뭔가 어두컴컴한 게 있나? 색깔이 좀 비슷비슷하네. 저한테 필요한 거는 지금 엠부시가 풀속성, 그 다음에 미스켓이 마법속성이기 때문에 마법속성 한번 해보죠. 바뀌냐? 안 바뀌겠다. 근데 주위에 녹색깔, 아니, 주황색깔 없는 거 보니까. 이그니마. 이그니마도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laughs> 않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제 이온 상점에 어떤 거를 구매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환서와 이제 광채가 순위권을 달성이 되는데, 이거 뽑기를 해보니까 차라리 그냥 추출 도구를 더 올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원래 뭐 뽑기가 원래 운인 거는 맞기는 한데, 이거 상태가 거의 우정 뽑기랑 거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뽑기 아마 저걸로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가루만 모으고 나중에 뭐 품목이 추가되면 차라리 그거를 샀으면 샀지, 뽑기는 저걸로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추출 도구나 광채 쪽 소환서도 뭐 구매하실 분들은 뭐 구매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전설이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영상 보시고 유저분들의 판단에 맡겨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